들어와, 들어와.
Life was hell.
바로 고로시 들어오네요.
와, 이거 뭐야? 이거 누군지 알겠는데?
사실 대충 누가 낸 문제인지 감이 다 잡히는 중.
<laughs> 나도. <laughs> 다, 다 보여. 아, 따,
아?
야, 씨.
이것도 누가 썼는지 알 것 같아. 죽여야겠군. 서로서로 찌르는 모습이 참 보기 좋아요.
<laughs> 훈훈해 이 새끼들. 어,
서로 서로서로 칼 들고 <laughs>
어 뭐야 이거?
어, 어, 이걸 어떻게,
아니 뭐야, 묘사를 이따구로 하면 어떡해.
서로서로
그니까.
저, 저 새끼 지 사진 받는 거 아니냐?
너무 잘했잖아. 미켈란젤로인가?
음, 미켈라일 거요.
뭐야 이거. 아니 이거 서준이가 썼다. 내가 봤을 때 이 어휘력, 이 저열한 어휘력.
뭐, 뭐. <laughs> 아, 설마. <laughs>
오.
한번 볼까요? 이제 어몽어스, 어몽어스 시간입니다.
볼까요? 따라란 따라란
아유, 이지림.
따라란.
짝짝.
쿵짝짝 쿵짝짝.
도경님의 앨범.
어, 왜 시작을 안 해? 아,
눌러야 돼 방장에.
씨, 왜 이렇게 로딩이 길어?
그냥 도경의 컴이 구려서 그런 걸 수도 있음.
어,
갑자기 고로시를?
진짠가?
서버에 연결이 끊겼다는데?
진짠가?
예.
어,
나
아니 그
진짜 다시 연결됐는데?
그림 열심히 그렸는데?
나나 개 열심히 했는데
진짜 다시 연결.
나 열심히 했는데 진짠가?
진짜 이렇게 엔딩이 병신같이 난다고.
나도 열심히.
아니, 족버그.
아니, 뭐야. 이럴 순 없어.
어, 나 존나 열심히 그렸는데.
아 정말 아, 아 지금 학생.
족버그 이, 어, 됐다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아 됐다.
자진이 때가 너무 좋아 되드록히경.
와.
왜 읽어주냐 이거.
아, 본인한테, 본인한테 갔네. 나 잘 그렸음. 개 잘 그리지 않았음?
해병.
네.
군바리.
스키프.
분발이.
아,
아니, 되도록인 거 악의 머리 스타일이라 눈꼴도 살리고 그렸는데 좀 아깝네.
오케이.
발로란트.
아휴,
아,
아.
아, 오,
성심성의껏 그려드렸습니다.
하하하.
라이엇에서 만든 스킨값이 십장난 에프피에스 게임.
<laughs>
하하하하.
정말이지 최고의 설명이야.
개돼지의 혈세를 빨아먹는 발로란트.
리얼 크크.
딱 본, 딱 일단 일단
오, 씨, 정답 갔어, 씨.
와,
정답은 같고 그 내 다이털 쓴 새끼 일단 이 새끼거든 내 생각에. 상현아,
난 다리털, 다리털이었어?
어?
다리털을 꼬여
뒤질래?
아,
고통스러워하는 준서.
<laughs>
<laughs>
어, 저거 내가 받았어, 씨발.
오.
말이 되냐고 이게.
다리털이 꼬여 고통받는 준서.
<laughs> 오케이, 똑같.
와.
고통받는 이랑 고통스러워하니.
엄.
뭐야 이거?
그,
아니, 서준아.
아니, 할 게 없어.
까끌까끌한 턱수염.
뭐야 이게? 아,
나, 나, 나.
아, 이거- 아, 근데 이 둘이 씨발 통한 게 존나 웃-
나, 아, 저 새끼랑 칼라로 연결돼 있어.
겨털 적을라 했는데.
나 이거 알아.
얘들아, 좆 같은 게 뭐였냐 싶으면 나다.
제트칼픽하려다 체인버 칼픽한 서준이.
아, 씨.
설마, 에.
어떤 어떤 플레이를 보여줬을지.
뭐야?
뭐야?
그래, 내가 이게 어쩔 수가 없었다니까?
아니. 야, 준서야, 그리고 너가 나한테 뭐라 할 입장이 아닌 것 같아.
친구비 내는 김상윤.
아.
아,
아, 어, 나 맞췄는데?
미안하이. 그래도 좀 그 그럴 수 있지. 응.
<laughs>
친구비.
<laughs> 어, 맞췄어.
아, 본인이 받았네, 씨발. 하면 할수록 김상윤이랑 나랑 서로 상처만 남을 것 같은데.
응, 서로 난타전 들어간다고. 무지성 난타전.
서로 서로 그냥 서로 노가드 히트전 들어가는데 어떡하냐 이거.
음,
나는.
<laughs> 일그러진다고.
아, 나 머리, 아, 나 잠깐 편두통 너무 심해. 근데 나 그만할게.
헉.
편두통 심하면 머리 박고 있으면 돼.
어.